내 이름 아시나요? 김은희. 코흘리개 개구쟁이들 이름보다 별명을 불렀지. 양갈래 나풀거리며 내 이름 알아갈 때 어른이 되어가고 어느덧 나이 들어 누구의 엄마로 살게 되었네. 내 이름 석자 가물거릴 때 홀로 있는 집, 두부 사서 돌아오는 길, 우리 집 어디였지? 내 이름은? 내 나이는? 골목길 한참 헤매다 그만 아래가 젖고 만다. 철길 위에 앉은 머리 하얀 엄마가 엄마를 부른다. 엄마, 내 이름이 뭐지?